제 원밭에 가기 전에 이게 산으로 올라가는 길목인데요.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. 제 원밭은 옆으로 새서 들어가는데요. 이분들 이 큰 밭에 어떤 변화가 있나를 항상 먼저 살펴보고 제 밭에 들어갑니다. 무들이 이렇게 크게 자랐고요. 배추들도 정말 크게 자랐습니다. 들깨는 아직 음지와 양지 아니면 종자에 따라서 틀리는지는 몰라도 이렇게 노랗게 벨 때가 된 들깨가 있고요. 아직 이렇게 베지 말아야 될 그런 들깨가 아직 존재합니다. 여기는 노는 땅이고요. 땅이 놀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분들하고 친하면 혹시라도 밭고랑 하나를 얻을 수 있을까 싶어서 인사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는데 밭고랑 하나 주십사 하고 말씀드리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. 요게 지금 쭉 밭이 이어졌는데 저 밑에 분하고 이분이 또 틀리는 분이더라고요. 고구마 캐고 고구마 순 뜯어가고 그냥 이대로 그냥 놔뒀나 봅니다. 고구마 아직 캐지 않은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몇 줄 한 저번에 보니까는 위쪽은 다 캐고 밑쪽은 남아있던데 다 캤을 것 같은데 이랑은 두둑하니 그대로 남아있군요. 여기도 아직 변화는 없습니다. 일주일 전에 본 거와. 밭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그물망을 쳐놨고요. 대파, 쪽파가 정말 잘 됐군요. 저도 쪽파 배우고 싶고 대파 배우고 싶은데 올해는 대파 처음 심어보고 쪽파 처음 심어봤지만 많이 제가 부족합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좀 더 많은 걸 배우고 실수하지 않도록 풍성하게 해보려고 노력합니다. 가지가 아직 남아 있고요. 고추대 이렇게 해놨고 양배추 여기 앞에 아주 크군요. 치커리가 저게 치커리인 것 같고요. 이분이 농사를 잘 짓더라고요. 보니까는 매일 오시는지 어쩌는지 고구마도 파시고 감자도 파시고 야채도 파시고 이분이 아주 농사를 크게 짓는 것 같더라고요. 하다 보면은 그러겠죠. 농사 짓다 보면은 수확이 나와야 되는데 돈이 돼야 되는데 노후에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들깨를 베어야 되겠군요. 저기 밭에 배추 저 위에 보이나요? 저게 이게 찍힐까요? 이게 배추 위에 저게 뭐라고 그러나요? 저거를 갖다가 예, 요게 지금 있습니다. 요거를 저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저도 제 밭에 있어서 잡아서 죽였습니다. 이게.